그 아자 고래의 그 구조는 통고래 속인데 그 연도의 구조는 일직선인 것입니다. 중앙에 굴뚝에서 아궁 쪽으로 이 일직선, 직선의 그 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과 같이 아궁이가 여기 있다면은 여기서 만약에 그 불이 떼면은 일부분만 떠시게 하는 그런 그 방도 만들 수 있고, 또 이거를 그 떼지 않고 중앙에다가 고래 속에다가 나무를 많이 이어 가지고 불을 지피면은 배연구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그 열기가 오랫도록 타면서 배연이 연도로 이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자 고래는 일반 고래에 있어서는 아궁에 불을 지피면은 그 불탄재가 고래로 향해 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위로 들어가지만은, 아자 고래는 불이 그렇게 그 성한 불이 아니기 때문에 또 배연구가 밑에 있고 해서 그 열기가 이렇게 아주 힘없게 이렇게 피어나고 꺼지기를 반복하기 때문에 불탄재가 그렇게 많이 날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연기는 물론 미세먼지지만은 그것이 어느 정도 배연구에 들어가면서 아주 미세한 불탄재가 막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연도는 아자고래 연도는 일직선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직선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물론 그 요즘 같으면 파이프로도 연결하겠지만은 그 파이프보다는 이렇게 돌로 축조해 가지고 그 연도를 굴뚝에서 연도로 해서 가연실로 이렇게 뺐습니다. 그래서 아자 고래의 청소하는 방법은 굴뚝으로 물을 붓는다. 그러면은 그 고래가 그 일직선이다. 일직선이기 때문에 그 연도로 인해 가지고 물로 이렇게 씻어내는 그런 방법으로 아자 고래의 청소하는 법이 된다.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 칠불사의 아자방이, 방은 아자방이지만은 고래는 그 줄고래인데 왜 그 고래가 그 원형이 없을까, 이런 것을 곰곰하게 생각해 보니까 일반 고래도 4, 5년 동안 불을 떼면은 그 고래가 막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엄청난 그 큰 방은 나무를 많이 이어가 떼기 때문에 그런 한 번 떼고 또 청소하고 두 번 떼고 청소하고 몇 번 하다 보면은 그 고래 전체를 수리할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아주 여러 번 그 수리를 하는 과정에서 원형이 일부 없어짐과 동시에 불이 떠시지 않으니까 편리하는 대로 줄고래를 놨지 않느냐, 그런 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자 고래의 청소하는 법은 물을 굴뚝으로 부어 가지고 아궁 위로 흘러나오게 해서 청소를 한다. 이런 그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